강화읍 중심가 알미골 사거리에서 멀지 않은 곳엔 풍물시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웬 소방차죠? 설마 불이 난 건 아니겠죠? 어? 고진현 씨다. 여긴 또 웬일이래요? 설마 여기도 단골집? 맞습니다. <laughs> 청년들의 친절한 이웃. 아, 물론 친할머니는 아니고요. 손맛이 끝내주는 밴댕이 무침의 달인이시랍니다.
우리 저 2층에 있을 때 앞에서 저기 피자 했어요, 피자.
청년들이 강화에 정착할 때 가장 먼저 시작한 일은 피자집. 강화 특산물 밴댕이를 얹고 화덕에 구운 피자는 SNS를 타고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어줬죠.
제일 가까운 옆집이었었고 밥을 항상 아침에 챙겨주셨고 저희도 뭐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은 건 몸으로 이렇게 어떻게든 해결해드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어른들이 너무 이쁘게 봐주신 것 같아요.
공부 잘해갖고 펜대 들고 있지 이놈들아. 어떻게 하면 여기 와서 고생을 하냐. 내가 늙어가면서 고생을 했기 때문에 너무너무 고생 시장에서 했기 때문에 얘네들 그래서 펜대 붙잡고 그냥 저기 하지 여기 와서 이거 고생 바가지를 한다 그러냐 이놈들아 이놈들아. 내가 그래 아들 같으니까 안 좋은 갈 때.
지금은 피자집을 접은 상태. 뭔가 새로운 전략이 필요해서인데요. 그래도 어르신들의 응원은 여전합니다.
다큐멘터리 카메라랑 같이
다큐멘터리 카메라가 왔어? 아, 카메라가 왔어? 아유.
우리 이 친구 어떻게 아세요?
얘요? 네. 우리 아들이에요. 우리 시장 아들이에요. 처음에 왔을 때요? 네. 아들이지 뭐 진짜로. 그러니까 너무 있잖아. 애들이 열심히 해갖고 참 고마웠어. 여기서 그냥 같이 좀 있었으면 좋았는데 지금 나가서 좀 아쉽긴 한데 왔으면 좋겠어. <laughs> 타투
타투. 타투 어떤 모양이에요?
요거는 탄생화예요. 탄생화. 나 탄생화 내 거. 여기는 과일 팔아서 베리했어요, 베리. 얘네들이랑 같이 수준 맞추니라 젊어지니라. <laughs> 그래서 머리도 트블럭 그랬어.
이 친구들 만나기 전에는 이러지 않.
그렇지.
그냥
엄두도 못 냈지, 엄두도. 엄두도. 엄두도 못 낸 거야.
청년들 가게와 이웃하는 동안 10년 이상은 젊어지셨다는 과일 박사님.
아기한 비 맞는 거요?
그런데 오늘 장사는 벌써 끝이에요?
지금 살수차가 왔어. 소방차가 와서 한바탕. 사람이 없어서 한바탕 뿌려줘.
아까 그 소방차네요. 시장 입구에 서 있던 궁금증이 이제야 풀리네요. 한증막 같았던 공기가 잠시 시원해집니다.
노하우는 오늘 그냥 빨리 결정해주고.
그런데 무더위를 식히는 방법은 따로 있답니다.
이거 우리 풍물시장 상인회에서요, 트롯을 만든 거예요. 이 친구들이랑 같이요.
2살 차이 나는 다친
그뿐인가요? 강화 주민들과 자작곡 뮤비도 만들었죠.
사도 내 촌이라네.
잠시 감상해 보시죠.
늦었다 할 때가 시작이라네. 엄마가 내게 하는 말, 이제부터 가라, 네 인생을 살거라. 엄마도 내가 길 가련다.
밥 잘 챙겨 먹고.
Thank you, mommy.
저도 thank you. 덕분에 길 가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런데 웬 한문 간판인 거죠?
안녕하세요.
저 양조장 그 간판은 1930년도 그때 간판 그 사진이 제가 갖고 있어서요. 그 사진에 있는 그 느낌을 좀 어머니한테 부탁을 드려서 실제로 저 간판 글씨는 어머님이 써주셨습니다. 요번에 제가 다시 하면서 옛날 양조장 이름을 다시 되찾으려고 해서 그래서 금풍양조장의 이름으로 다시 간판을 만들었습니다.
1920년대에 지어져 100년이 된 양조장 건물. 태석 씨의 부친이 이 양조장을 인수한 건 50년 전입니다.
이 공간은 이제 여러분들 보시겠지만은 저 밑에서 이제 밀가루를 쪄서, 밀가루를 쪄가지고 이제 그걸 말려야 돼요. 수분이 이제 어느 정도 좀 나가도록 이제 식혀야 되니까 그걸 2층에 올라와 가지고 거기다 이제 말리고 그랬더랬죠. 밀가루를 찐.
술독은 1920년부터 쓰던 것.
일제시대 때는 이 소화니까 소환이 몇 년인데 이름 쓰진 않았는데 소화 때 이게 독들이 아마 그때 제작이 다 된 거예요.
아들이 양조장을 하게 될 줄 몰랐던 터라 대부분의 항아리는 사찰에 기부했답니다.
예, 엄마 좀 약간 비밀스러운 공간이 하나 있다고 하시죠.
비밀스러운 건가?
이제 알아차리셨나 보네요.
네. 이리 들어오세요.
양조장 내부에 숨겨진 비밀의 공간은 뭘까요?
된 120년 된 이게 이제 우물입니다. 우물. 예.
엄청 깊은데요?
깊죠. 이 물로 옛날에는 여기서 이제 두레박이라고 그래가지고 줄 달아서 두레박으로 해서 이제 물을 길어 올리고 그랬더랬죠. 그때는 통이 아주 큰 통이니까 한번 막걸리를 다 만들었죠.
이 물 가지고
끝이 안 보이는데요. 우물의 깊이는 대략 30-40m. 여기선 막걸리를 마시며 흥청망청 일했다간 큰일 날 것 같죠? <laughs> 아들 태석 씨의 양조장은 청결을 중시하는 시스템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도 지금 저희는 그 상수도가 아닌 그 강화도 지하수로만, 온수리 지하수로만 지금 술을 빚고 있습니다. 가양주 형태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부친의 막걸리가 쌀이 귀하던 시절 끼니와 소름을 달래줬다면 아들 태석 씨의 막걸리는 까탈스런 요즘 소비자들의 입맛에 맞췄죠.
강화도 무농약 쌀로만 지금 현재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유기농 쌀로도 지금 테스팅만 몇 번 끝냈고요. 앞으로 또 나오는 프리미엄 버전들은 유기농 쌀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강화도 쌀, 지하수.
양조장과 연결된 막걸리 판매장.
네.
아직 초기 단계라 직접 찾아오신 손님들 위주로 제공되는데요.
아, 그것도요?
태석 씨가 가장 떨리는 순간입니다. 맛이 어떤가요?
그 막걸리 밑에 이렇게 약간 가라앉으면 더 걸쭉해지는 느낌이 나고 부드럽고, 네, 부드러워서 좋아요. 부드럽고 맛있네요.
커피 포대인데, 요 쌀 포대로 저 쌀로 저희 막걸리 만들고요.
네.
그 쌀 포대 버리지 않고 이렇게 업사이클링 백 만들어서, 쿨링 백 만들어서 지금 막걸리 이렇게 4병 담을 수 있게. 그래서 아이스, 네, 그래서 4병씩 사시라고 제가 4병짜리 만들었어요.
좋아하는 손님들을 볼 때가 제일 즐겁다는 태석 씨는 아버지의 막걸리를 재현하되 더 다양해진 입맛들의 공통점을 찾아내는 것이 앞으로의 과제랍니다.
50년 동안 이제 운영을 해왔고, 이제 앞으로 또 이제 100년을 이제 내다본다고 하면은, 우리 아들이 이제 계획을 가지고 좀 이제 강화해서 이 사업을 해보겠다고 들어왔는데, 내가 볼 때는 잘 할 것 같아요. 또 잘 될 걸 믿고 있고.
강화읍이 내려다 보이는 야트막한 언덕 위.
홀연히 서 있는 한옥 한 채. 대체 이곳의 정체는 뭘까요? 언뜻 보기엔 오래된 사찰 같아 보이는데요. 계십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사찰이 아니라 성당이라고요?
저희 성공회 강화읍 성당은 한옥 양식 안에 바실리카 양식이 결합된 독특한 구조를 갖고 있는 건축물입니다. 저희 한옥 성당은 일반 한옥과는 좀 달리 약간 위에 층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요 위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유리창이 이렇게 있는데 이것은 전형적인 바실리카 양식의 그 돔에 해당됩니다. 그 돔을 통해서 빛이 들어오고 그것이 채광도 되지만 동시에 종교적인 의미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은총이 빛을 통해서 우리에게 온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보통 이제 창문으로 되어 있지만 저희는 한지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각 창을 다 한지로 되어 있고, 이 창문을 열면은 이 경치가 보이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세상에 읍내가 훤히 내다 보이네요. 한옥으로 지은 배 한 척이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는 형상의 강화성당은 세상을 구원하는 방주의 의미를 담아 터를 잡았다고 합니다. 1900년 성공회 주교 트롤롭이 설계 감독한 건축 양식은 우리 문화와 잘 어우러진 모습이죠.
한국에서 오신 성공회 신부님들이 이제 그분이 주로 이제 옥스퍼드 대학 출신들 신부님이신데, 우리나라의 환경과 또 당신이 갖고 있는 신학적인 것을 결합을 해서 이 건축물 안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극단을 배제하고 동서양이 조화롭게 중용의 길을 찾아가는 교회.
예, 이 중간에 있는 문이 언뜻 보면 좀 영국 국기와 좀 유사하지 않습니까? 유니언 잭과 비슷한데, 그래서 이건 영국에서 이 양옆에 있는 중간에 있는 문은 영국에서 갖고 온 문짝입니다.
방주의 선실과도 같은 예배당. 이 배가 향하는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명예를 탐하고 건강을 염려하며 돈을 더 벌기 위해 안달하며 사는 우리에겐 지금 어떤 용기가 필요한 걸까요?
강화의 매력에 빠져 이곳을 찾은 사람들은 그 해답을 찾았을까요?
노래 중에 잠깐 머물다 갑니다라는 곡이 있는데 좀 그 노래 가사처럼 잠깐 머무는 동안에 서로 안아주고 좀 알아주고 네, 서로 사랑하면서 잘 어울려서 살아가는 게 또 강화도에서의 제가 꿈꾸는 삶입니다. 네.
전혀 다른 사람들이 만나 나란히 걸어가는 길.
누구랑 살고 있느냐, 내 이웃이 누구냐, 내 옆에 누가 있느냐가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다행히 강화에서는 좋은 분들, 좋은 이웃들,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됐고, 그게 어떻게 보면은 좀 강화에서 살아가는 이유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같이 살아가는 거야. 뭐 내가 여기 있는 동안만은 그래야 같이 한번 살자. 거의 그냥 조양방직하고 사랑에 빠졌다 생각하고 그냥 같이 사는 거죠, 뭐.
같이 걸어가며 따로 또 같이 살아가는 여기는 강화읍입니다.
말하고 싶어.